안녕하세요 여러분. 잊혀질만 하면 나타나는 저의 플래너 영상입니다. 제가 지난 3, 4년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총 3번의 플래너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 4번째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. 간단하게 2019년에 플래너를 어떻게 작성했는지와 또 2020년에는 어떤 플래너를 사용할지에 대해서 그냥 정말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. 네, 회색 플래너가 제가 2019년 한 해 동안 사용했던 플래너인데요. 여기저기 많이 가지고 다녀서 굉장히 낡았지만 그래도 나름 정이 많이 든 그런 플래너입니다. 그리고 이 초록색 플래너가 2020년 한 해 동안 사용하게 될 새로운 플래너인데 이제 새로운 플래너에 적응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2019년의 플래너는 미련 없이 바로 버리도록 할 겁니다. 간단하게 제가 2019년 플래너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사실 아까 언급했다시피 좀 많이 지저분하게 사용을 했고 또 체계적으로 작성을 하지 못했어요. 이렇게도 작성해보고 저렇게도 작성해보고 약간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서 좀 나만의 방법이 좀 이랬다 저랬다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2020년에는 좀 더 새로운 방법? 딱 나만의 방법 한 가지를 정해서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띄엄띄엄 공백도 있고요. 열심히 작성한 적도 있고, 연말로 갈수록 좀 많이 바빠져서 연말로 갈수록 플래너를 좀 더 열심히 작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제가 3월부터 6월까지 3개월 동안은 좀 플래너를 작성할 수 없는 훈련소에 가 있었기 때문에 공백 기간이 좀 컸고요. 이제 12월로 가게 되면 12월에는 좀 열심히 작성을 했어요. 딱 보시면 <laughs> 뭔가 그래도 다른 달보다는 뭐가 많이 써져 있죠. 네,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. 전에 제 플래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이렇게 달력이 있는 페이지에는 큼직큼직하게 중요한 이벤트라든지 행사 정도를 간단하게 써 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요일별로 돼 있는 페이지에는 좀 자세하게 적어요. 오늘 해야 될 일들 목록뿐만 아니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적습니다. 그나마 전에는 좀 더 자세하게 적었었는데 요즘은 좀 그냥 대강대강 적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고 퇴근을 하고 밥을 먹고 운동을 하고 이런 전체적인 틀만 좀 적어놔요. 한 가지 추가된 점이 있다면 이제 밑에 약간 간단한 가계부를 적습니다. 신용카드는 얼마를 사용했는지 <laughs> 이렇게 다 내용이 보이네.
그리고 체크카드는 얼마를 사용했는지, 얼마가 남았는지, 얼마가 누적됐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가계부를 간단하게 작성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자세하게 적고 싶어져서 가계부를 구매를 했어요. 2020년 가계부고요. 또 안에 보시면 이렇게 피터 래빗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일주일치 가계부를 두 페이지로 나눠서 정리를 할 수 있고요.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해서 하루에 사용한 지출액, 수입, 그리고 잔액 이런 거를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. 저는 17일부터 작성을 시작했는데 아직 저만의 가계부 작성법을 배워가는 중이라 아직 익숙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사용했던 금액들을 적어놓고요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잔액, 얼마 썼는지 이렇게 C라고 적혀 있는 거는 신용카드를 얼마 썼는지를 표시해 둔 거예요. 앞으로도 가계부를 제가 <laughs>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나만의 방법을 좀 개발을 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가계부를 작성해 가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어쩌다가 갑자기 가계부로 <laughs> 갔는데 이제 다시 플래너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019년 플래너를 이런 식으로 좀 지저분하게 <laughs> 사용을 했고요. 이제 2020년에 어떤 플래너를 사용할 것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영풍문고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저는 12월부터 이제 작성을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1월부터 작성을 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. 저는 플래너를 구매를 할 때 중요한 기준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그림이 없는 플래너를 구매를 합니다. 너무 그림이라든지 무늬가 많은 플래너는 좀 저한테 방해가 많이 돼요. 2019년 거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스티커를 좀 붙이긴 했지만 그래도 많은 그림이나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 플래너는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. 그 다음으로 플래너를 구매할 때 중요시 여기는 거는 넓은 칸입니다. 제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제가 좀 자세하게 하루 일정을 적는 편이라서 칸이 넓을수록 저는 좋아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침에는 뭘 먹고 또 오늘은 어딜 가고 뭘 하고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적기 때문에 저는 그 하루의 일정을 많이 적을 수 있는 칸이 넓은 플래너를 선호합니다. 그래서 2019년 플래너는 보시면 보이겠지만 2018년에 사용했던, 아, 2019년이구나. 2019년에 사용했던 플래너보다 훨씬 넓은 그런 칸의 플래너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좀 더 깨끗하게 깔끔하게 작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플래너 영상 올려봤는데요. 2019년에는 다른 연도보다 제가 열심히 작성을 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렇게 <laughs> 사실 나눠드릴 게 많이 없었는데 그냥 간단하게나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제 2020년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좋은 연말 보내시고 또 Happy New Year! Bye!